2007년도 6월 평가원 가형 9번 문제 보겠습니다. 세 다항함수 fx랑 gx랑 hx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고르세요. Fx랑 gx랑 hx는 현재 시점에서 다항함수다. 다항함수란 것 자체는 미분이 항상 뭐하다는 거야? 가능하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기역부터 확인해 볼게요. f0이 0이고 f'0가 0이다. 갑자기 헛소리 나왔죠? 뭐 전혀 아무런 근거 없이 쓸데없는 얘기했어요. 그래서 기역은 그냥 헛소리다. 우리를 바보라는 거죠. 그 다음 니은. 니은 자체는 gx는 g-x다. 여기까지 독해했을 때는 얘가 무슨 함수냐면 우함수예요. 우함수. 우함수랑은 y축에 대한 대칭이야. Y축에 대한 대칭이라는 거는 그래프가 이렇게 y축이 있고요. 그럴 때 어떻게 그래프가 이렇게 침투하잖아? 좌측에서 이렇게 침투한다면 우측에서 이렇게 그대로 빠져나가는 거지. 이렇게 데칼코마니로 빠져나가는 거란 말이야. 맞죠? 물론 이제 아래쪽에서 이렇게 올라오면서 침투할 수도 있고요. <clears throat> 얘가 지금 y축의 대칭이니까 만약 좌측에서의 미분계수, 0에서 좌측에서의 미분계수가 만약 k잖아? 그럼 그대로 핀 거니까, 그대로 오른쪽으로 잡은 거니까 우측에서의 미분계수는 뭐가 되는 거야? 정확하게 마이너스 k가 될 거야. 됐지? 이쪽에서 미분계수가 k면 이쪽에서 미분계수 마이너스 k가 될 거라고. 근데 gx 자체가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미분 가능한 다항함수잖아. 당연히 미분이 가능하다는 거는 우측에서의 미분계수와 좌측에서의 미분계수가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서로 같다는 거니까 k랑 마이너스 k가 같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겠죠. 그럼 k랑 마이너스 k가 같다? 그럼 k는 얼마다? 0이다. 결국 0에서의 미분계수가 0이다. 그래서 니은 자체는 뭐가 된다는 거야? 정확하게 팩트가 되겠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디귿. 디귿이 문제인데 hex-hx의 절대값 걸었어요. 그 다음에 x제곱 나눴습니다. 이건 그대로 보기 좀 힘들고요. 그대로 보기 조금 힘들고 식을 조금 변형시켜야 될 것 같아. 식은 어떻게 변형을 할 거냐면 우선 저는 미분계수의 정의를 쓰고 싶어요. 현재 뭐 기역에서 미분계수를 얘기했고 니은에서도 미분계수를 얘기했고 그 다음에 hx 또한 미분이 가능한 다항함수라고 했으니까 hex-hx 자체를 미분계수 정의를 쓰기 위해서는 조금 모양을 좀 바꿀게요. 어떻게 바꿀 거냐면 hex 됐죠? 맞지? hex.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디귿에서 현재 마지막에 물어보고 있는 게 뭐냐면 h'0예요. h'0니까 필요한 건 여러분들이 여기에 살며시 h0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hx 마이너스 h0 맞지? 이러면 아무것도 안 한 거죠. 맞지? 그 다음에 얘한테 필요한 거는 누가 필요하냐면 분모에 x-0이 필요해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얘가 x를 분모에 깔았으니까 얘도 x를 분모에 깔아주시면 불완전하지만 미분계수의 정의의 모델이 좀 돼가고 있죠. 얘는 벌써 됐고요. 자, 우선 냅둘게. 그럼 현재 선생님이 이 식에다가 분자는 적절히 배열을 하고 마이너스 1로 뽑을까? 분자는 적절히 변형을 하고요. 분모에는 절대값 x를 깔았어. 그럼 얘도 절대값 x를 분모에 깔았기 때문에 얘도 분자에 다시 이 식도 분모에 절대값 x를 깔아줘야 돼. 따라서 식 자체가 x제곱에다가 절대값 x를 깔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는 이 식에다가 극한을 걸어버릴게요. limit x는 0을 향해서 간다. 이렇게 극한을 갈아버릴게. 볼까? 얘는 미분계수 정의 됐어요. 그렇지? 그래서 얘는 뭐로 나올 거냐면 이쁘게 f prime 다시 뭐 갑자기 f prime이야. h prime 0이 되겠다. 얘 좀 불안정하죠? 2x-0이니까 얘도 2x가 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뒤에 뭐 0 정도 써도 괜찮죠. 그 다음에 2는 다시 앞에 실수배로. 그러면 식 자체는 뭐로 바뀔 거냐면 이 식은 2f prime, 2h prime. 그래서 왜 f prime이 나와? 이렇게 바뀌겠다. 조금 더 이쁘게 쓸까요? 절대값 h prime 제로는 절대값 x분의 x제곱. 근데 x를 우리가 어디로 보냈지? 0에 가까이 보냈죠. 맞지? 그러면 x가 0에 가까워지는 건 0보다 살짝 클 수도 있고 살짝 작을 수도 있어요. 맞지? x 0보다 살짝 커요. 만일 살짝 크다고 했을 때는 얘는 뭐가 나와? 얘는 그냥 x가 나오겠죠. 근데 x분의 x제곱이니까 뭐가 되지? x야. 맞지? x가 0을 향해서 간다고 했으니까 걔 또한 0이겠죠. 맞니? 걔 0일 거야. 그 다음에 x가 0보다 살짝 작다고 한다면 얘는 마이너스 x로 나오게 돼요. 마이너스 x분의 x제곱이야. 맞지? 그럼 마이너스 x 아닐까?
맞죠? 근데 하지만 x가 0을 향해서 가잖아. 그럼 얘 또 뭐가 되는 거야? 0이 되겠다. 다시 얘기하면 0보다 x가 살짝 큰 데로 갈 수도 있고 0보다 살짝 작은 데로 갈 수도 있다고. 0보다 살짝 크게 되면 얘가 x분의 x제곱. 그러니까 x잖아. 맞지? 근데 x 0을 향해서 가니까 어차피 x일 거라, 어차피 x가 0을 향해서 갈 거니까 당연히 0이 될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x가 0보다 살짝 작은 데로 갈지라도 마이너스 x분의 x제곱이지만 마이너스 x잖아. 마이너스 x. 맞지? 마이너스 x가 된다고. 근데 x 0을 향해서 어차피 가는 거 아니야? 당연히 0이 되겠죠. 맞지? 그럼 결국은 얘는 빼도 박도 못하고 절대값 자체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판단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결론은 h'은 절대값이 0보다 작거나 같다. h'0는 0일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 그래서 디귿이 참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 만일 이 문제가 이게 x제곱이 아니고 그냥 x였으면 그러면 얘가 뭐가 될 거야? x가 될 거야. 맞지? 그러면 x 0보다 살짝 크잖아? 0보다 살짝 크게 되면 얘는 얼마가 될 거고? 1이 될 거고. 맞지? 맞죠? 그 다음에 x 0보다 작으면은 마이너스 1이 될 거야. 그래서 이 식이자에서 만일 말이야 얘가 x가 1차라면 실제 이 식은 거짓이 되겠죠. 알 수가 없는 거잖아. 절대값 자체가 어쨌든 절대값 자체가 1보다 작다고 해서 그 값 자체가 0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단 말이야. 맞지? 근데 얘가 제곱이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뭐로 나누든 1차로 나눈다면 당연히 x가 남을 거 아니야. X가 0을 향해서 간다면 걔는 그냥 0이에요. 맞죠? 그래서 얘가 제곱이라서 이게 디귿이 참이었다. 선생님, 세제곱이면 어떻게 되나요? 마찬가지겠죠. 세제곱이 돼도 약분이 되더라도 x를 0으로 보낸다면 절대값 x가 x로 나오든 마이너스 x로 나오든, 맞지? 그래서 정답은 디귿도 참이 되고 기역은 헛소리고 니은도 참이니까 정답은 5번이 되겠다라고 우리 판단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됐죠?